세계는 글로벌 시대를 넘어 급속한 무한 경쟁 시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에 여주제일고등학교는 개척 정신을 바탕으로 하는 인간교육이라는 건학이념으로 교육문화 사십여 년을 선도하면서 이 시대에 필요한 창의력을 갖춘 성실하고 능력 있는 인재를 양성해왔습니다. 사랑과 열정, 꿈을 이루는 여주제일고등학교. 여주제일고등학교 교사는 학생교육에 대한 자부심이 남다릅니다. 사랑과 열성을 지닌 우리 교사들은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정규교육과정과 차별화된 맞춤식 수업으로 학생 수준에 맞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보통과 고학급, 세무행정과 고학급을 운영하고 있는 우리 학교는 학과의 특성을 고려하고 교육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 각 학과가 분리된 건물에서 별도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경기도교육청 지정 교과교실 수준별 이동수업 시범학교로 선정되어 전문화되고 활기찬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는 각 교과의 특성을 살려 교실이 조성되어 있고 학생들은 자신의 수준에 맞는 반을 찾아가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교사는 학생들의 수준에 맞춰 자체 개발한 보조교재와 다양한 교수 방법으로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분기별로 실시되는 전국 단위의 모의고사에서 성적이 뚜렷이 향상되는 결과를 나타내어 차별화된 교과교실 수준별 이동 수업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방과 후 수업도 학생들의 수준에 맞춘 맞춤식 교육이 교과교실에서 이루어집니다. 또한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은 심도 있는 심화 수업을, 기초 실력이 부족한 학생들은 개인별 특별 보충 수업을 운영하여 사교육 없는 학교 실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세계는 항상 새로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주제일고등학교는 이러한 변화의 요구와 글로벌 시대의 주역으로 앞서가기 위해 경기도에서 처음으로 세무행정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무회계 분야의 전문화, 과학화를 선도하고 실무와 이론을 겸비한 전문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는 세무행정과에서는 세무와 회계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장 실무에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전산회계, 정보처리 기능사, 컴퓨터 활용 능력, 한자 등에서 일 인 삼 종 이상의 자격증을 전교생이 취득하고 있습니다. 세무행정과는 세무 및 행정공무원 진출을 준비하는 공무원 대비반과 대기업 취업반, 명문대 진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계속형 심화학습반으로 운영되며, 이러한 전문화되고 차별화된 교육은 학생들의 앞날에 취업난을 해소하게 될 것입니다. 여주제일고등학교는 학업 성적이 우수한 학생, 특기 적성이 뛰어난 학생, 그리고 장거리 통학생을 위해 최첨단 시설을 겸비한 수산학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쾌적하고 편리한 공간인 수산학사는 기숙사의 날 행사, 자기주도 학습 시간 운영, 토요일 특별 심화학습 등 알찬 프로그램으로 선후배가 화합하고 함께 생활하며 꿈과 열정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숲속에 자리한 소청관은 대회의실과 함께 오천여 권의 신간 위주의 도서를 보유한 개방형 교육정보도서관으로 미래의 인재를 위한 최적의 교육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교육활동을 하는 여주제일고등학교는 서울의 명문대학교를 포함하여 사 년제 대학에 매년 팔십일 퍼센트 이상이 합격하였으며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 중 구십오 퍼센트가 금융업 및 대기업 등에 취업하는 쾌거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계절별로 다양한 교내외 활동과 행사를 실시하여 학생들의 전인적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먼저 인사하기, 감사하기, 칭찬하기에 사랑의 삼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우리 학교는 공동체 생활인의 규칙을 지키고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민주시민으로서의 역량을 익히며 효율적인 맞춤형 교육과 더불어 인성교육을 통한 글로벌 시대에 걸맞는 지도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한 발 앞선 생각, 한 발 앞선 선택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아름다운 교정에서 이십일 세기 한국을 주도하는 미래 역군의 꿈, 이제 그 꿈을 여주제일고등학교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